K가 삼은 어떻게 될까? 삼분의 일과 사분의 일이잖아. 여전히 삼분의 일과 사분의 일, 삼과 사는 서로 소지. 그럼 뭐밖에 안 돼? 네. 도시락 사, 싸웠어요. 일의 네 제곱 또 이의 네 제곱 삼의 네 제곱 그럼 얼마야? 팔십일이지. 이걸 벗어나면 안 되는 거야, 일단. 그지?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의 네 제곱은 어차피 얘가 더 작은 숫자가 돼버리겠지. 그치? 사부터는, 그죠? 그럼 당연히 얘보다는 무조건 작은 숫자라서 다 되는 거야. 여기 밑에서부터는 오히려 더 편해. 위에가 계산하는 게 좀 번거롭지. 얘가 더 작은 숫자가 되기 때문에. 이 범위를 같이 생각하면서 찾아야 돼. 이 내용 두 개. 그럼 답이 되는 거지, 이 경우가. 두 개가 되는 경우 찾으라고 했으니. K가 오인 경우는 뭐야? 요놈이 되는 거네, 그죠? 오분의 일이니까 오 제곱을 때린 숫자가 여기 세제곱을 때린 숫자랑 같아져, 안 같아져? 같아지는 거지. 이해 갑니까, 여러분? 이 범위가 어차피 줄어드니까 오십보단 작아야 돼서, 작거나 같아야 돼서. K가 육인 경우는 육분의 일과 삼분의 일이니까 뭐, 뭐면 돼? 제곱수면 되는 거야. 맞죠? 제곱수면 무조건 같아지는 거야. 얘가 육분의 일 제곱이잖아. 형 이해되죠? 육분의 일 제곱이니까 제곱수면 삼분의 일과 무조건 같아져, 안 같아져? 같아지는 거야. 그래서 알파는 이의 제곱수, 이의 제곱수, 삼의 제곱수, 사의 제곱수, 칠의 제곱수가 다 되는 거야. 몇 개야? 일곱 개가 되는 거지. K가 칠이면 칠 제곱은 다 돼야 되는 거야. 그지? 칠 제곱은 다 되는 거야. 일 제곱, 칠 제곱 또 한 개. 그러니까 이거를 어, 원래는 보통 이제 모의고사 풀이를 해주는 뭐 자이라든지 이런 데는 관계식을 찾아놓고 계산을 하거든. 근데 이게 더 편할 거야. 이게 외워지고 나면 이게 훨씬 더 규칙적으로. K가 팔이면 어떻게 돼? 일에 팔 제곱이 될 수밖에 없어요. K가 구면
일에 세제.
일에 세제곱이 되는 거지?
네.
이에 세제곱 되고 삼의 세제곱, 사의 세제곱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얘는 세 개가 들어가. 그럼 당연히 똑같은 상황에서 우리가 A 이십칠과 A의 B제곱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가 되는? 두 개가 되도록 한 놈을 풀려고 했는데, 만약에 이것만 살짝 바꿔서 풀려고 했다면 B는 얼마가 돼야 돼? 세 개인 경우 찾으라고 했으니 이도 돼, 안 돼?
네.
일도 되는 거야.
이 세 개가 훨씬 더 어려운 거야, 보니까. 세 개가 또 있어? 마지막 케이 구도 있지. 이렇게 문제가 변형이 될 수도 있는 거야.
삼, 삼의 그거예요.
어?
이는 삼의 일, 삼의 삼.
어, 삼이구나. 미안해. 삼의 일 제곱, 삼의 세제곱, 삼의 제곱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이해가셨죠? 어, 두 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국에는 K에 해당되는 여기에 이 숫자의 범위만큼을 일일이 다 확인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빨리 확인하려면 이 삼 이하부터는, 삼 이상부터는 이 경우는 빠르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찾으면 훨씬 더 빠르게 찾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셨죠? 정리해봐. 예. 하나 더 해봐야겠어?
아니요.
아니요.
안 해도 돼? 자, 마지막 문제 가보자 그러면. 정리해봐. 이제 조금 납득은 돼? 건준이?
네.
어, 상훈이 돼? 어. 지웁니다. 어려워. 어렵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제 가봐. 얘는 우리 이거 했었어, 채윤아 교재에서. 로그 A라는 건 정수분이 에프에이인 거고 소수분이 지에이인 거야. 여기서 에프에이가 정수에 해당되고 지에이가 영 이상 일 미만인 거지, 이렇게. 이 정의를 적어, 적어내리면. 맞죠? 기역부터 가보자. 에프 천사야. 로그 천사의 정수분과 소수분을 구하라는 얘기 아니야? 소수분은 뭐가 되겠어?
로그 사가 아니라
왜 로그 사지? 로그 일 점 영영사가 되는 거야, 엄밀하게. 맞죠? 이게, 이게 뭐가 되고? 에프 천사가 되는 거고, 얘가 뭐가 돼? 지 천사가 된다라는 거지. 뭐, 솔직히 소수분 몰라도 기역 푸는 데는 지장은 없으니까, 그지? 삼이 맞아, 안 맞아?
맞아.
맞는 거고. 기역은 할만했을 텐데, 이제 니은부터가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을 텐데, G 더하기 지육이 지십이 더하기 일과 같으냐고 묻고 있는 거네. 십이라는 숫자를 잘 보면 이와 육을 곱하면 십이가 만들어져, 안 만들어져?
만들어져.
만들어진단 말이지. 그럼 지이라는 건 그냥 로그 이 아닌가? 로그 이의 정수분이 영이니까. 맞아요? 로그 이 자체가 소수분이 되는 거 맞지? 어, 로그 육은, 지육은 뭐야? 로그 육인 거죠. 그럼 좌변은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육이야. 그럼 로그 십이가 되는 거라고, 그러면.
맞죠? 우변 가볼까? 지 십이 더하기 일이라고 되어 있는 건데 지 십이라는 건 로그 십이에다 뭘 뺀 거야? 일을 빼야지. 정수 부분 일을 빼야지. 로그 십이라는 게 일 더하기 지 십이인 거잖아. 아니야?
이해됐어?
그치? 로그 십이의 소수 부분이라고 표현을 한 거야. 그걸 이제 우리가 숫자로 표현하면 로그 일 점 이가 되는 거지, 그냥. 맞죠? 일을 빼줘야 지 십이가 되는 건데 일을 더했으니까. 결국 얘 뭐야? 로그 십이가 남아 안 남아? 남는 거야. 로그 십이, 로그 십이 서로 같아요, 안 같아요? 같다가 성립하는 거지. 우리가 여러분들이 착각하면 안 되는 게 G 더하기 지 육이 지 십이와 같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알겠죠? 지 십이라는 건 로그 십이의 소수 부분이기 때문에 정수분 일이 빼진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가죠? 하지만 왼쪽은 이미 G는 로그 이고 지 육은 로그 육이기 때문에 더하면 일보다 커질 수도 있다는 거야. 충분히. 그치? 소수 부분끼리 더해서 영과 일 사이 값을 두 개 더하면 일보다 커질 수 있잖아. 그 차이를 묻고 있는 거지. 납득하죠? 그 다음 디귿 갑니다. 에프에이비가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 이면 지에이비는 지에이 더하기 지비를 만족하냐고 묻고 있는 거야. 어, 이렇게 생각해보자. 어쨌든 에프에이하고 에프비라는 놈, 지에이라는 놈과 지비라는 놈을 생각을 하려면 로그 A라는 놈과 로그 B라는 놈을 정의를 내려야 될 거야. 그죠? 이 디귿이 어려워. 로그 A라는 건 에프에이 더하기 뭐가 되고 지에이가 되는 거고 로그 B는 에프비 더하기 지비가 되는 거 아닌가? 맞죠? 어, 표현을 해보면 저 정의식을. 여기서 에프에이는 무슨 수가 되고? 정수가 되고 지에이는 영 이상 일 미만이 되는 거 맞니? 지에이가 정수가 되고 에프비가 정수가 되고 지비도 영 이상 일 미만이 되는 조건 맞나요? 맞죠? 자, 그런데 에프에이비라는 건 뭐냐면 로그 에이비를 생각해야 되는 거거든.
로그 에이비를 생각. 로그 에이비라는 건 뭐야? 로그 A 더하기 로그 B가 되는 거잖아. 맞죠? 그럼 위에 얘와 얘를 다 더해야 되는 거지. 로그 A와 로그 B를 더했다는 건 에프에이 더하기 얼마? 에프비에다가 지에이 더하기 지비를 더한 값일 거 아니야. 맞죠? 얘 보면 뭐가 될까요, 그러면? 얘는 영 이상 뭐 미만? 이 미만이 만들어질 거야, 그치? 이 두 놈을 더하면. 이 새끼는 충분히 여기에 정수를 하나 넘겨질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지. 영 점 일일이면 안 넘어갈 거고. 맞아요? 일 점 일일이면 일을 넘겨주는 거잖아. 그럼 이 새끼의 정수 부분은 이 새끼의 범위에 따라 정수 부분이 달라져, 안 달라져? 달라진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지에이 더하기 지비가 영 이상 일 미만이면 에프에이비는 뭐와 같대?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가 되는 거고, 얘들아. 얘가 일 이상 지에이 더하기 지비가 이 미만이면 에프에이비는 뭐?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에다 뭘 더해야 돼? 일을 더하면 된다. 무슨 얘기 가셨죠? 그럼 거꾸로 얘가 성립한다는 얘기니까 첫 번째 해당되는 거야, 두 번째 해당되는 거야? 첫 번째 해당된다. 그러면 지에이 더하기 지비가 영 이상 일 미만이라는 건 당연히 지에이 입장에서도 영 이상 일 미만이 될 수밖에 없지? 아, 둘을 더해서 영 이상 일 미만인데 각각 또 영 이상 일 미만이어야 되지. 무슨 말인지 가요, 안 가요? 당연한 거고, 이거는. 생각할 필요가 없네. 당연한 거 적을 필요가 없어. 당연한 거고. 음, 이놈이 성립한다는 얘기니까 거꾸로 얘가 성립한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지에이비가 지에이 더하기 지비가 성립한다고 할 수 있어, 없어? 그러면? 그리고 얘가 영 이상 일 미만이잖아. 그럼 이 자체가 누구의 소수부분이야? 로그 에이비의 소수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 없어? 있는 거지, 그냥. 이해가셨죠? 이 말뜻에 어, 지에이비가 지에이 더하기 지비가 된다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성립하는 거. 디귿이. 정확하게 풀어야 돼. 정확하게 풀었어, 이렇게? 성욱스. 건준이 정확하게 풀었어, 이렇게? 그냥 느낌적으로 풀었어? 상욱이는? 음. 정리해.
솔직히 십육 번은 어떻게 바뀔지가, 응?
그럼 이, 이, 이것은 틀린 거죠? 이것은 틀린 거죠?
디귿이 왜 틀려? 아니, 씨. 실근 지금 참이 된다고 설명했는데. 아, 얘가 성립하잖아. 얘가 성립하면 얘가 된다고 지금 적어놓은 건데, 너.
아, 그 밑에 거 보고서.
그 문제에서는 어떻게 바뀔 수 있어? 여기다 플러스 일을 해버리겠네? 에프에이비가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 더하기 일이면 리얼로 해서 지에이비는 뭐가 돼야 돼, 그러면? 지에이비는 뭐가 돼야 돼, 그러면? 이 경우는 참이 되려면 지에이 더하기
빼기 일.
지비에다가 일을 빼줘야 돼요. 정수 일을 넘겨줬기 때문에. 이해가죠? 빼기 없으면 거짓이 되는 거야. 납득합니까, 여러분?
네.
반대로 질문해도 똑같은 거야. 지에이비가 지에이 더하기 지비가 되면 에프에이도, 에프에이비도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도 뭐야? 모두 참인 거야. 이해가죠? 납득가? 여기 뭘 주면? 빼기를 주면 어떻게 돼? 여기 뭐 줘야 돼? 플러스 일을 줘야 또 참이 되는 거야. 아. 이해가? 쟤는 이해돼? 경훈 이해돼? 안 된 것 같은데. 아이, 봐봐. <laughs> 어디부터 해야 돼? 진짜. 도대체 어디부터? 자, 차근차근 선생님 화를 좀 봐. 와, 와.
아니, 저희 몰라도 돼요. 배운 거 아니잖아요.
에?
이거 왜 안 배운 거야?
아니, 배경고 아니잖아요.
아니, 니네 학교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거라니까.
아니에요.
저희 학교는요?
아, 다 충분히 고쟁이 있던 거고 시험에 잘 나오는 거라니까 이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배운 건 이런 거 안 돼요.
양명도 이런 거 안 되는데?
이거 야, 이거 녹음해놔.
너무 재밌어.
백원고 이거 안 나와요라고 있어.
되고 있어 지금.
양명여고. 자, 이 디귿, 리을, 미음을 풀려면 이 정의에 대한 식을 완벽하게 세울 수 있어야 돼요.
이걸 세우지 않으면 느낌적으로 풀면 계속 헷갈리는 거야, 이제. 자, 로그 A는 에프에이 더하기 지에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에프에이라는 건 로그 A의 정수 부분, 로그 A의 정수 부분. 지에이라는 건 로그 A의 소수 부분. 로그 B도 이렇게 설정을 딱 해놓고 나서 문제를 바라봐야 된다. 이렇게 나오든 이렇게 나오든 이렇게 나오든. 자, 그럼 에프에이비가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가 같으면 지에이비가 지에이 더하기 지비가 같으냐고 묻고 있었어. 그 다음에 얘를 묻든 얘를 묻든 어쨌든 이 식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자, 우변을 생각한다면 로그 A, 로그 B를 정리해놨을 때 좌변은 에프에이비는 로그 에이비의 정수 부분인 거잖아. 그럼 에프에이비를 위해 로그 에이비를 표현을 해보면 로그 A 더하기 로그 B가 되는 거야. 그지? 맞죠? 로그 A를 에프에이 더하기 지에이, 로그 B를 에프비 더하기 지비를 그대로 정리를 해서 더하면 정수 부분끼리 더하고 소수 부분끼리 일단 더해봤어. 더해보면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아, 이건 정수, 정수라는 값은 달라지지 않아. 정수 부분이 아니라 정수 값이라는 건 바뀌지 않잖아. 정수 더하기 정수니까, 그치? 얘는 정수인데 정수 값이야. 정수 부분이 아니라 정수 값이야. 하지만 이 새끼가 지랄이라고. 지에이와 지비가 영과 일 사이의 값이기 때문에 둘을 더한 놈은 영 이상 이 미만이 된다는 게 중요해. 근데 우리는 소수 부분은 뭘 만족해야 돼? 영 이상 일 미만을 만족해줘야 된다. 그러니 요 지에이 더하기 지비가 영 이상 일 미만일 때와 일 이상 이 미만일 때로 나누어야 된다는 거지. 정확하게. 이 로그 에이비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은 이 범위에 따라 달라진다 라는 얘기다. 이해가죠? 요 부분이면 정수 부분은 이렇게도 적어줄게. 요 놈이면 얘를 먼저 적어줄게요. 로그 에이비가 에프에이비가 누가 돼 그러면? 에프에이비가 괜히 지웠네.
네.
어차피 이거 적어. 얘가 되는 거지, 그지?
네.
어. 이 소수 부분, 이 자체가 소수 부분이니까 맞아 안 맞아?
맞습니다.
에프에이비는 누가 돼 그러면 여기서는?
더하기
에프에이 더하기 G, G 이게 왜 지비냐?
B.
에프비에다가 뭘 더해야 돼? 일을 더해서 받아올림을 받아야 된다고 하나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지에이비는 뭐가 될까? 적어놨네요. 여기다 여기 되고, 그죠? 여기서는 지에이가 뭐가 돼? 지에이비가 지에이 더하기 지비에다 뭘 빼야 된다고? 일을 뺀 놈이 소수분의 일이야. 소수분의 일을 빼줘야 되고 정수분에서 일을 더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근데 반대로도 나올 수 있다고. 에프에이가, 에프에이비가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를 만족할 때 얘를 만족하냐고 물을 수도 있지만 거꾸로 지에이비가 지에이 더하기 지비를 만족하면 에프에이비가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를 만족하냐고 물을 수도 있다고. 이것도 참이라고. 근데 여기에 뭘 빼기를 한 놈과 같다라고 성립해버리면 에프에이비는 에프에이 더하기 에프비에다 뭘 더해야 된다고? 일을 더해야 된다. 그래야 참이 된다. 이게 살짝 필충이라고 생각하면 된다니까. 필충. 얘이면 얘이다, 얘이면 얘이다. 얘이면 얘이다, 얘이면 얘이다가 같은 얘기야. 지금. 필충이니까. 네. 돼요, 이제? 지금 이해됐어요?
네, 됐어요.
정리.
아, 이런 걸 두 개 더 해야 되네.
자, 하나 풀자. 안 되겠다.
아니,
요것도 틀리기만 해봐. 너무 쉬운데.
다 어려워요.
그렇죠? 지금 이렇게 풀고 나중에 푸는데 저도 다시 풀려고 하면 처음 푸는 것처럼 풀 거니까 상관없을 것 같다. 이거 빨리 풀어봐. 지금 올린 거.
왜요? 뭐, 뭐길래?
뭐예요, 이거?
와, 이거 뭐임?
이 뭐, 뭐, 찐인데 왜 저래요?
일십, 백, 천, 만, 십만. 야,
찐인데 왜 이러죠?
빨리 풀면 십만 원 주시나요?
아니, 쌤. 이걸 어떻게 해. 이것도 못하는데.
아, 진짜 이해가 안 됐어, 이거? 경훈이 문제 읽는 거야, 카톡 읽는 거야?
약간 느낌에 다 뭔가 추리하는 중. 찍, 찍는 중 지금 약간 지금 추리하고 있어요. 정답 사 번.
응?
찍신.
아, 장난치지 말고. 맞는지 또 확인하고 있었지, 또. 틀렸어.
아.
어, 답은 아닌 거예요? 아닌 거예요?
음.